이천이십삼 년 J리그가 드디어 대장정을 마쳤는데요. 어, 저희가 선정한 올해 이슈들 몇 개 살펴보면서 아, 이것만 보면은 J리그 이천이십삼 그냥 안 봐도 되겠다. 딱 정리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코너를 마련을 했습니다. 일단 비셀고베 첫 J리그 우승, 그리고 가와사키가 덴노베 우승을 차지했는데 어, 요코하마가 득점, 아, 뭐야, 승점 이 점 차까지 정말 아슬아슬하게 쫓아갔었지만 고베가 이걸 또 따돌려서 우승을 했고, 가시와랑 가와사키 같은 경우에는 승부차기 십 번 키커까지 가는 정말 엄청난 접전을 펼쳤죠. 펼쳤죠. 그래서 가시와가 우승했으면 좀 더 결자 해지하는 두 팀 느낌으로 이제 올해가 끝이 났을 것 같은데, 뭐 가와사키도 최근 좀 비교적 궁했으니까.
그렇죠. 이제
음.
그렇죠.
그래요.
이-
예, 경기 혹시 보셨나요?
저는 다 봤습니다. 전 이제 그 리그 우승은 이제 고베가 이번 시즌에 역사상 처음으로 우승을 했었는데 사실 이거는 그, 그 차려진 밥상을 못 먹은 요코하마가 잘못을 했다.
야, 잘했어.
고베는 그 주-
고베가 우승했으면 잘했어. 너희가 최고야. 이렇게 해야지. 야, 니들이 뭘 잘해. 쟤네들이 더 못해서 우승한 거야. 그 자, 그 자만하지 마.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하는 건 난 좀 아니라고 생각해.
아니 그 뒤에 얘기할 게 있어서 그랬어요. 얘기할 게 있었어요.
그래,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지.
요코하마는 네. 요코하마는 차려진 밥상을 못 먹었고 고베는 차린 밥상을 놓치지 않고 잘 먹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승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보면 되고 사실 이제 고베 음, 네.
어, 이렇게 고베를, 아니야, 또 개소리 하려고 그랬어.
아, 얘기하세요.
아니야.
어디 한번 어디 한번 드러나 봅시다.
아니, 그, 쪼를 타야 돼.
아, 오케이.
이게 그 놀이를 타야 돼.
오케이. 어쨌든 간에 고베가 이제 돈은 많이 쓰지만 좀 우승이나 그런 거 하는 좀 거리가 먼 이미지였잖아요, 사실. 그나마 이제 덴노베 우승이 있긴 했지만은 그 뒤로도 이제 기복이 많았기 때문에 좀 우승과는 거리가 먼 이미지였는데 이제 처음으로 리그 우승을 차지하면서 그래도 돈 쓴 보람을 느끼지 않았을까, 그래도 팀 입장에서도.
그래도 이니에스타가 떠나기 전에 우승 한번 했지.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도 덴노베 그거는 차지는 하긴 했으니까.
야, 이니에스타도 진짜 오래 있다, 생각해보니까.
러시아 월드컵 직후에 이제 고베 와가지고 올해 초에 갔잖아요, 이제. 올해 해가지고. 여름, 여름이었으니까 그때 가가지고 거의 오 년 있었네. 그런 거, 그러 보니까.
그럼 올해도 승리 보너스는 받겠네.
그러겠죠. 메달도 받지 않을까, 그래도?
모르겠다, <laughs> 메달은.
보통 이제 메달도 주긴 하니까 이제 한 경기라도 뛰었으면은 이렇게도.
그치?
아무튼 고베는 그래도 결자 해지 고베는 첫 리그 우승에 성공해가지고 에이씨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가와사키는 이제 가시와랑 승부를 펼쳤는데 이제
음. 어, 맞네. 무고사도 결, 그 우승 보너스 받겠네.
아 맞아, 그 생각해보니까 그 고베 그 우승 그 포스터에 무고사 있더라고요.
어. 야, 그러면은,
야 그래도 얘네들이 대- 껴주긴 껴주는구나, 그래도.
E, 이엠에스로 메달 보내주나?
그러지 않, 그, 약간 그러지 않을까?
어,
아니, 근데 아, 근데 고- 모구사도 J리그 우승 커리어 추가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이거 우승이라고 해도 되지. 반년 뛰었잖아.
그지?
그렇지, 뛰긴 뛰었지. 얼마나 많이 뛰었나, 그게 관건.
뛰긴 뛰었으니 겨우.
얼마나, 얼마나 많이 뛰었나, 그게 문제지.
반년 소속했으면 된 거지 뭐.
그렇지.
그래요. 뭐 가와사키도 그냥 말이 결자해지지. 얘네 그 재작년에 우승했더만.
근데 얘네도 간절했던 게, 가와사키가 구 위를 차지했잖아, 이번 시즌에.
음,
에이씨엘하고는 거리가 막 순위기도 했고, 이제, 엔노베를 준우승하면은 다음 시즌에 아침을 못 나갑니다, 얘네들이.
그치.
그래가지고 얘네들도 나름 결자해지를 하고 돌아왔고, 가시아 입장에서도 이제 오랜만에 우승컵을 딸 수 있는 적기이기 때문에 두 팀 모두 전력으로 다 해서 이제 무승부 연장까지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 승부차기에서 정성룡 선수가 이날 맹활약을 했죠.
그치.
그리고 그 가시아 키퍼도 나름 맹활약을 했지만은 마지막에 이제 정성룡을 뚫지 못함으로써 이제 우승을 차지하는 데는 실패했고, 반면에 이제 가와사키는 레전드 정성룡의 맹활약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에이씨엘 티켓과 덴노베 우승을 차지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날 정성- 정성룡이 그 마지막 킥 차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과감하게, 네, 정말 과감하게 차더라고요.
그거 맞고 이제 음, 하긴 십 번까지 쳤으면은 해야지.
정성룡이.
음.
그리고 또 상대편 골키퍼 막혔잖아.
그 제이스, 네. 그렇죠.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게 그건데 가시아 쿠- 키퍼는 이제 정성룡한테 막혀버렸습니다.
꼭 그런 거 하나씩 나와.
그래가지고 그렇죠.
가만 보면.
이제 그 이천십육 년 에프에이컵 때도 그때도 유상훈이 막혔잖아요. 그때 에, 에프씨서울 유상훈이.
하, 유상훈은
어, 약간 그것도 생각나네.
유상훈 뭔가?
그 이십 년에 이십 년? 이십일 년? 그 포항이랑 했던 에프에이컵 사 강전.
이십 년에
아,
아, 그 강현무였지. 그 강현무 그때
응, 응, 응.
또 귀신같이 지 이긴 거 찾아오는 거 봐.
막 스텝
예?
약간 스텝
예? 나는 이십일 년 에이씨엘이 생각이 나네.
아, 그것도 키퍼 실축인가?
이- 이렇게 즐겨
아니, 키퍼 안 나왔어, 그건.
뭐야?
이렇게 이- 그냥 그냥 까고 싶어서 그랬던 거는 그냥
<laughs> 그냥 그냥 놀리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너도 니네 이긴 거 얘기했잖아.
아니, 나는 키퍼 키퍼 그거가 생각나는 경기가 그거였어.
아 이제 긁고 싶어가지고 그랬네.
나 몰라. 제이슨 드링커 던님께서 울산 가와사키전 가서 일본인 여자? 이 일본인 팬분하고 친해졌다까지만 보고 되게 훈훈한 소식이라고 생각했는데, 예.
여자친
일본인 여자랑 대게를 같이 먹었어요.
우리 덕분에 도움이 많이 됐다고. 되게
어, 되게 신기하네.
어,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laughs> 무슨 지식을 알려드렸죠?
겸손이고 뭐고 진짜 뭐 얘기엔 지식이 없는 것 같은데.
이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네, 그래도.
그냥 애니 얘기밖에 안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뭐 가는, 뭐 가는 방법 알려준다? 뭐 가는 방법 해가지고.
아, 울산인데?
우리 그, 그랬나? 아, 저, 저거구나.
울산, 저 울산 경기야, 울산 경기.
아, 울산 홈 경기였구나. 나 가- 원정 경기인 줄 알았네.
어, 그래요. 뭐 도움이 되었다니 다행인데 저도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쁜 사람 소개시켜달라면.
난 왜 못 만났지?
어,
내가 문제인가 보다.
그건 맞아.
그랬구만.
예, 안 생기는 걸로.
나도 문제야.
안 생기는 걸로 우리 셋 다.
네, 올 시즌 엠브이피와 감독상은 제이원, 제이투 모두 우승팀에게로 타, 그 선정이 됐는데 가끔씩 이제 우승팀 안 주는 경우도 있잖아.
그렇죠.
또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좀 압도적으로 우승을 했지만 비셀고베는 살짝 간당간당한 적도 있어서 이런 경우 한국은 또 엠브이피를 이 위 팀 줬다가 이제 커뮤니티 난리 나고 왜 얘를 주냐?
아주 가끔이긴 하죠.
응? 아무리 그래도 우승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다. 우승팀인데 한 끗 차이로 우승한 거라 얘네가 더 잘했다. 잘한 애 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싸우고 하는데 그래요.
우리 이제 베스트 일레븐도 그렇고 이제 이제 베스트 일레븐에 의외로 고베 선수가 많이 없더라고요. 우라와 선수들이 꽤 많이 있었고 그래 베스트 일레븐에
어. 그리고 제이투도 마치다가 그래도 압도적으로 경기를 펼쳤는데 베스트 십일에 에리키 한 명밖에 없었어요. 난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에리키 한 명만 있는 거 약간 다른 선수 들어가도 되지 않나? 그 마치다에
아니 그 장민규 정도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승팀의 주전 우승팀에서 제일 길게 나온 최장 출전 시간 수비수인데.
아니 네, 그렇 게다가 이제 그 장민규 선수가 이제 이번 시즌 마치다 경기를 보면 알겠지만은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적으로도 좀 많은 역할을 해왔잖아요. 키플레이어 같은 역할을 많이 해왔고 수비수임에도 그거를 고려하면은 네,
그쵸? 이번에 마치다 음, 정말 알토란 같은 활약을 펼쳤는데 난 이건 정말 좋지 못하다고 본다.
장민규 선수는 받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도.
그래요. 제이원 같은 경우에는 뭐 오사코 유야 선수가 뭐 이대, 그 올해의 골도 석권을 했고 그리고 제이쓰리 뭐 또 저희들의 픽 에히메는 엠브이피 감독상 베스트 십일 네 자리 이렇게 다 가져갔죠.
음. 에이메가 그래도 많이 선, 선정을 해가지고 저의 입장에서도 좀 은근히 내적 친밀감에 있기 때문에 에이메를 상대로 그것 때문에 은근히 저희도 좀 기분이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제 오사쿠 유야도 이제 베르더 브레멘에서 실패를 하고 일본으로 돌아왔는데 화려하게 부활하면서 올해, 올해는 정말 요, 오사쿠 유야의 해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또 시코쿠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에히메랑 스즈메가 있죠.
그렇죠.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우리 맨날 이런 얘기하는데 뭐가 도움이 돼서 여자를 만나신 겁니까? 난 이게 너무 신기해.
그러게
그래요, 넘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그 베스트 십일이나 엠브이피 이런 얘기하는 방송 아니잖아. 이상한 거 얘기하는 방송이지.
그렇죠. 네.
그건 그래.